알람이 울렸죠. 그 nuclear 발전소 달링턴 팍 있는 쪽에서 그런 피커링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걱정하지 말라 그러지만은 우리가 그런 일을 볼 때마다 염려하기도 합니다. 또 비가 어제, 그제, 오늘까지 이렇게 계속 오는 것을 보기도 하는데요. 또 그 비가 이 지역만 오는 것이 아니라 미국과 이 캐나다 전역에 이렇게 내리게 되는 그러한 현상들을 보기도 합니다. 홍수 심판의 이야기 속에서 자연 앞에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다시 한번 새겨보게 됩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게 되는 3대 언약의 상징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약속하시게 되었던 상징적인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안식일입니다. 창세기 2장 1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는 안식하니라 그랬는데, 이 안식일에 대하여서 출애굽기 31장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는 나와 이스라엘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제7일에 쉬어 평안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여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초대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평안과 안식 아래 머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언약의 상징은 바로 무지개입니다. 오늘 9장 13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그랬습니다. 세 번째 언약은 할례입니다. 창세기 17장 9절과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에게 첫 할례를 하게 하시면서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세 가지 언약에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나와 이스라엘 사이에, 나와 너희 후손 사이에, 나와 세상과의 사이에 라고 하는 것이죠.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1000만 불짜리 약속도 약속이고 10불짜리 약속도 약속이라서 반드시 그 약속 가운데서는 카운터 파트너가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수만 가지의 약속을 주셨고 좋은 약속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꿈과 비전을 주셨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뭔가를 하시겠다라고 하는 강력한 뜻과 의지가 그 언약 약속 가운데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언약이 되는 무지개의 약속을 통하여서 왜 우리가 예배자가 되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무지개 이야기를 하려면 반드시 홍수 심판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홍수의 심판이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타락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지 않는 삶의 모습에 대한 심판의 경고라고 한다면은, 무지개의 약속은 인간을 향하여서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홍수 심판은 하나님의 이 세상을 향한 심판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손길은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서 3장 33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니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듯이 물러서 싹 심판하여서 쓸어버리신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어찌하든지 이 땅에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살고 번성하면서 축복 가운데 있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 홍수의 이야기와 무지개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심판의 하나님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요, 구원의 하나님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데, 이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 앞에서 나는 어떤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가 있을까라고 하는 거죠. 심판의 하나님을 내가 만날 수도 있고요, 구원과 약속과 은총으로 이끌어주시는 무지개의 하나님도 내가 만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앞에서 과연 인간이 잘할 수 있는 것이 도대체 뭐가 있을까라고 하는 거죠. 노아가 우리에게 힌트를 하나 줍니다. 예배하는 삶, 곧 예배자의 길을 걸어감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8장 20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방주에서 나오게 되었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첫 번째 행하게 되었던 삶의 몸짓은 번제를 드려 제단에 쌓았다. 번제를 하나님께 제단에 드렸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번제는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셨다라고 합니다. 근데요, 번제가 뭐죠? 불로 태우는 제사입니다. 곡식을 태우는 게 아니라 고기를 태우는 것입니다.
근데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셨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NIV 성경에 보게 되면은 뭐라고 이렇게 영어로 표현하고 있냐면 The Lord smelled the pleasing aroma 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처음 알았습니다. 고기 타는 냄새가 아로마가 된다고 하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고기 타는 냄새가 하나님께는 향기나는 정말 아름다운 제물이 되었을까라고 하는 거죠. 모든 것을 시작하기 전에 진심을 담아서 정성을 담아서 새로운 세계에 대한 꿈과 기대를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특별한 것이 뭐냐라고 하면은 제단을 쌓고 그랬는데요. 이게 첫 번째 믿음의 행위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인위적으로 이렇게 강단을 만들어 놓고 제단을 만들어 놓게 되었던 인류의 첫 번째 행위가 이 노아 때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도 보게 되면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서 에녹이나 노아를 향하여 뭐라고 평가하냐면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변환하고 전환되어서 우리에게 홍수 이후에 새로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가르쳐 주셨는데 예배가 있는 삶으로 전환되었다, 발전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풀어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최고의 모습과 행위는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배는 예식으로서의 예배가 아닙니다. 제사로서 거룩하고 엄숙하게 장엄하게 드리는 것의 절차로서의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과 즐거운 교제로서의 예배, 그것이 바로 에녹에게 있었듯이 또 노아에게도 있었고, 노아는 방주에서 나오게 되었던 첫 번째 모습 가운데서 그렇게 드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번제는 당연히 짐승을 태워서 드리는 희생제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노아의 번제 제사가 육지에서만 있었을까라고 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의심이 가는 question mark가 하나 있지만은 성경을 찾아보게 되면은 힌트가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창세기 7장 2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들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그랬습니다. 방주에다 심은 것 가운데서 정결한 것은 암수 쌍을 이루어서 7씩이라고 말씀하셨고, 부정한 것들을 향하여서는 암수 쌍을 이루어서 둘씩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정결하다, 부정하다라고 하는 짐승에 대한 판단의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제사, 예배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결국 이 방주 안에서 긴 근 1년의 긴 세월 동안 그가 행하게 되었던 것은 바로 제사가 있었고 번제의 예식이 그 방주 안에 있을 수도 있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 내가 하나님과 동행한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다 라고 믿고 고백한다고 하면은 그분을 기대고 붙들고 의지하면서 우리가 나갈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에 중요하고 의미 있고 뜻깊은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이 임마누엘의 신앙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로 삶의 뜻깊은 순간에 기도와 간구 가운데서 하나님과 연결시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을 지켜주실 것을 소망하며 예배하게 되었던 오늘 본문의 주인공 노아와 같이 우리도 예배 가운데서 삶의 은총을 구하면서 뜻깊은 순간을 아름다운 모습으로서 맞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라고 하면은 오늘 설교의 제목이 긴 것처럼 21절에 22절의 말씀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는 심어야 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거둠의 즐거움과 분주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추워서 우리의 몸이 힘들 때도 있고요. 더워서 우리의 육체가 지칠 때도 있고요. 여름이 좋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름이 싫은 사람이 있고요. 겨울에 견딜 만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겨울이 되어서 스노우보드가 되어서 애리조나나 저 플로리다로 내려가는 사람도 있고요. 낮과 밤에 반복되는 삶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보게 되면은 쉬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게 되었는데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never cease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코 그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 땅의 질서이고 땅이 그렇게 우리의 세상을 덮어가면서 나는 그러한 환경과 삶의 자리 가운데서 살아갈 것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이 땅의 더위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때로는 추위 때문에 어려워합니다. 때로는 심어야 하는 수고의 시간 때문에 분주하여서 삶의 질서와 영적인 초점을 놓쳐버리기도 합니다. 때로는 거둬야 하는 그러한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서 그 모든 수확 있게 되었던 하나님을 놓쳐버리는 그러한 경우들도 우리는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예배와 예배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수많은 excuse, 변명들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세상의 일들 때문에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질서이고 이것은 결코 끊어지지 않는, 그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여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재창조된 노아 때에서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추울 때가 있고 더울 때가 있고 여름과 겨울을 만나며 낮과 밤 가운데서 변함없이 그렇게 한결같은 삶의 여정으로 우리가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서부터 심방을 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심방을 다니는데 어느 가정 가운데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하나가 끝나니 또 다른 문제가 오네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함께 나눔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게 삶 아니겠습니까? 고생하고 마음 졸이면서 생각하게 되었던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더니 또 다른 이슈와 어려움이 찾아와서 그를 기도하게 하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그러한 삶을 찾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살이는 늘 그렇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제가 종종 입버릇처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세상이 그리고 세상의 사람들이 내 편 되어준 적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세상을 내 편으로 끌어보려고 하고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면서 manipulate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시도도 해보게 되지만은 신앙의 위대한 선배 노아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준 것은 세상은 그렇게 변함없이 삶의 질서대로 나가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질서가 있고 삶의 우선순위가 분명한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권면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배의 삶을 살게 되었던 노아를 향하여서 하나님은 9장의 말씀 가운데서 다시는 이라고 말씀하여 주시면서 물로 심판하지 않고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백성들 가운데 약속과 생명과 번성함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겠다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지개의 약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사람, 그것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말씀하여 주셨고, 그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번성의 무지개의 약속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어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중의적이고 이중적인 의미, dual meaning을 갖고 있는 단어들이 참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알파벳 자체도 알렉스, 베스, 짐멜 뭐 이렇게 하면서 ABCD 이렇게 쭉 나가게 되는 알파벳에도 결국 하나 단어뿐만 아니라 거기에 숫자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처럼 히브리어에는 항상 단어 가운데 중의적인 의미들을 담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무지개라고 하는 말도 같은 맥락입니다. 무지개라고 하는 말의 히브리어 단어는 케셰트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케셰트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화살의 활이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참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고대의 근동의 중동 지역 가운데서 신이라고 하는 신령한 존재는 어떤 존재냐고 하면은 칼과 창과 활에 능한 존재, 다시 표현하면은 전쟁과 싸움에 능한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신들의 싸움 가운데서 이기게 되고 사람들과의 싸움 가운데서 이기게 되고 세상과 자연과의 싸움 가운데서 이기는 존재가 이 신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신이 칼을 한번 내리치게 되었더니 폭풍우가 불어서 홍수가 나고, 신이 한번 창을 휘둘게 되니 저 호주와 같이 마른 땅에 불이 붙어서 꺼지지 않게 되고, 신이 한번 화살을 들게 되니 세상 가운데서 고통과 징계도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무지개, 하나님의 화살은 어디를 향하여서 나가고 있냐고 하면은 인간을 향하여서 공격하고 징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지개의 화살이 어디를 향하고 있죠? 하늘을 향하여서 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화살을 쏘게 되면 반드시 맞는 사람은, 맞는 대상은 엄청난 피 흘림과 희생과 죽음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무지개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하늘을 향하여서 살을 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향하여서 심판과 징계의 화살을 쏟지 않고 하늘을 향하여서 당신 스스로를 향하여서 쏘아 올리셨다라고 하는 엄청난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자기 죽음, 하나님의 자기 희생, 하나님의 자기 피 흘림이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기 희생, 자기 죽음, 자기 피 흘림의 그 고백은 무지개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는 십자가 가운데서 경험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뭐냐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멸시와 천대를 받고 마지막에 가서는 죽으시면서 우리를 향한 구원과 생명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을 주시게 되었고 더 이상 우리는 어둠과 저주의 백성이 아니라 새로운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되는 자유케 되는 약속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무지개 언약 속에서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아야 되고 십자가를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생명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어느 목사님이 영화 칼럼을 하나, 영화를 가지고서 기독교 칼럼을 하나 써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도 오래전에 보게 되었던 영화인데요. 탐 크루즈와 데미 무어가 나오게 되었고 잭 니콜슨이 나오게 되었던 A Few Good Men이라고 하는 그러한 영화입니다. 미국 해병대에 관한 영화이고 관타나모에서 그 사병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가혹하게 하게 되었다가 있게 되었던 그 이슈를 갖고 따지게 되었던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해병대 병사들을 모집하게 되었을 때 이러한 슬로건을 내놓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We are looking for a few good men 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해병대가 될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해병대가 될 수 있으면 해병이 아니다라고 하는 해병대의 슬로건처럼 그들 가운데서 고르고 고르고 골랐던 특별한 사람들 소수정예가 바로 해병대 요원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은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이 일곱 식구들은 하나님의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게 되었을 때 소수의 정예일 것이고 성서적인 표현으로 한다고 하면은 남은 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 남은 자가 하나님 앞에서 한 것이 뭐냐라고 하게 되었을 때 예배자로 살게 되었고 예배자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며 십자가를 경험하는 생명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8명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새 세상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노아와 그 가족처럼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서 삶의 질서가 분명하며 그 안에서 예수님을 경험하며 십자가의 구원과 감격으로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묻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한 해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심는다라고 하여서 분주하기도 하고, 거둔다라고 하여서 정말 기쁘기도 하고, 춥다라고 하여서 몸이 어렵기도 하고, 덥다라고 하여서 내가 지치기도 하지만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변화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한결같고 변함없고 언제나 number one priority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분을 찾고 의지하며 그분 안에 살게 되었을 때 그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이 여러분 가운데 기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일부 예배 때도 임직원 임명예식을 해야 되는데 PPT가 있나요? 네, 잠깐.